안녕하세요. 감홍입니다. 오늘은 신두리 해안사구를 보기 위해 아침 일찍 숙소를 나섰습니다. 출발할 무렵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지만 다행히 강한 비는 아니어서 아내와 함께 조심스럽게 길을 나섰습니다. 혹시라도 비가 많이 내릴 경우를 대비해서 차 안에서 신두리 해안사구센터에 먼저 들러 전시를 관람하며 비를 피하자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도착하니 예상대로 비는 그리 심하지 않았고 저희는 일단 신두리 해안사구 센터를 들어갔습니다. 센터 안에는 신두리 해안사구에 대한 다양한 전시물과 영상을 통해 이곳의 생태적, 지질학적 가치를 자세히 접할 수 있었습니다. 신두리 해안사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해안사구로 약 2.4km에 걸쳐 펼쳐진 모래 언덕 지형입니다. 수천 년에 걸쳐 바람과 파도, 자연이 만들어낸 이곳은 천연기념물 제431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사구식물과 희귀곤충, 다양한 조류 등이 서식하는 생태적으로 매우 소중한 공간입니다. 전시를 둘러보며 시간을 보내다 보니 점심시간이 되어 근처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올 즈음 다행히 비가 거의 그쳤고 하늘도 조금씩 개기 시작했습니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저희는 곧장 해안사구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처음 마주한 신두리 해안사구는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활하고 인상적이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모래 언덕과 그 뒤로 펼쳐진 푸른 바다가 어우러져 이국적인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주요 구간에는 데크길과 포토존이 잘 조성되어 있었고 곳곳에 설치된 안내판 덕분에 편안하게 관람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사구 둘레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사진도 찍고 영상도 남기며 기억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렇게 모래 언덕을 걷던 중 소나무 숲길이 나타났습니다. 주변에 사람 한 명도 없이 조용한 그 길은 처음에는 조금 쓸쓸하게 느껴졌지만 곧 비온 뒤 특유한 맑은 공기와 촉촉한 흙냄새, 소나무 향이 어우러지며 오히려 더욱 깊은 정취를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해안길로 돌아와 처음 출발했던 지점으로 되돌아오니 어느덧 2시간이 훌쩍 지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시간 동안 비를 맞지 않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저희는 서로 얼굴을 보며 웃음을 나누었습니다.
다음에는 날씨가 맑은 날 다시 한번 이곳을 천천히 걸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뜻밖의 얻은 평온한 하루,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